나는 솔로 이십구 기 러브라인의 대격변이 찾아왔습니다. 첫 데이트 이후 솔로나라는 완전히 뒤집어졌는데요. 먼저 영호는 데이트 도중 옥순님에 대한 마음이 사라졌다고 말해 모두를 당황시켰습니다. 그러면서도 옥순 얘기를 계속 꺼내고 여지껏 백 퍼센트 좋아한 여성은 없었다는 위험한 발언까지 더해 영숙과 현숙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현숙과의 데이트에서도 분위기는 계속 싸늘했죠. 영호는 영숙을 선택하더라도 속상해하지 말라고 말해 현숙과 영숙 모두 혼란에 빠졌습니다. 한편 광수 옥순은 반려견 취향으로 금방 친해졌지만 광수는 옥순의 영숙과도 대화해보라는 신호를 못 알아듣고 숙소에서 난 그냥 된 것 같다며 김칫국을 마시는 모습을 보여 웃음을 줬습니다. 영수는 옥순에게 강력하게 어필하며 남자들이 선택하면 옥순님 뽑는다고 직진했고 상철 역시 내가 호감 리스트에 있냐고 확인하며 옥순 쟁탈전 일명 옥순 대전이 예고되었습니다. 영식, 영자에게 뒤늦게 스펙을 밝힌 뒤 또래 여자를 만나라는 말에 상처를 받고 제작진 앞에서 가정사를 털어놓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